엄마 책 읽어줘.
생활동화 꼭꼭 손을 씻어요. 다녀왔습니다. 아리가 집으로 돌아왔네요. 음, 우와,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핫케이크 냄새인데? 아, 배고파. 어서 가서 먹어야지. 아리는 한시라도 빨리 핫케이크를 먹고 싶어 서둘러 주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때였어요. 아리가 차고 있는 목걸이 펜던트가 빙글빙글 돌아가더니 펜던트 속에 있던 강아지가 나타났지 뭐예요. 잠깐! 응? 웬 강아지? 그런데 왜 그래? 난 너를 도울 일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수호펫 멍돌이야. 수호펫? 그런데 나는 지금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걸? 그리고 어서 가서 핫케이크를 먹어야 한단 말이야. 아니, 아리 너는 지금 내 도움이 필요해. 너의 손을 봐봐. 멍돌이의 말에 아리는 자신의 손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 손? 어? 내 손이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손 여기저기가 얼룩덜룩 먼지들로 가득했어요. 친구랑 모래놀이에 철봉에도 매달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엔 길가 나무도 만졌잖아. 그리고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손을 씻어야지. 그렇지만 너무 배가 고픈걸. 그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간 크게 아플 거야. 멍돌이는 아리를 데리고 화장실로 갔어요. 먼저 물을 틀어 양손에 물을 충분히 적셔줘. 다음, 물비누를 적당히 짠 후 거품을 내줘야 해. 왼손, 오른손 구석구석 비벼서 거품을 많이 많이. 손등도 잊지 마. 손가락 사이사이 깍지 끼고 쓱쓱 싹싹.
손목이랑 손목 위도 깨끗하게. 다시 물을 틀어 먼지가 섞인 거품들을 꼼꼼하게 씻어내면 손 씻기 끝! 마지막으로 수건으로 손을 잘 닦는 것도 잊지 말고. 자, 이제는 꼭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 씻기. 알았지? 응, 앞으로는 절대 빼먹지 않고 손 잘 씻을게. 그럼 이제 핫케이크 먹으러 출발! 음, 냠냠냠. 맛있다. 멍돌이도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는 꼭 같이 먹자 그래야지. 고마워, 멍돌아.